로마서 묵상 오십오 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그런즉 다른 사람에 대해 심판하지 맙시다. 우리가 더욱 힘쓸 것은 형제의 길에 그를 넘어지게 하는 것이나 장애물을 놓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일입니다. 내가 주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 확신하기로는 그 자체로 부정한 음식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음식이 부정하다고 믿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그 음식이 부정한 것입니다. 음식 문제로 여러분의 형제가 상처를 받았다면 여러분은 사랑으로 행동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대신해서 죽으신 그 형제를 음식 문제로 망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이 옳다고 생각해서 하는 것이 오히려 비난의 대상이 되지 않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이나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기쁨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화평함을 이루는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씁시다. 주요 묵상 구절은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이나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기쁨입니다. 제목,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기쁨을 구하라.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바울은 십사 장에서 믿음 안에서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여 영적으로 하나가 되도록 하기 위해 비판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다각도로 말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성도를 받으셨다. 자유함으로 고기를 먹는 성도와 연약하여 고기를 먹지 않는 성도. 그러나 그들이 서로 다른 확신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정하고 감사로 행했으며 주께서 이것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둘째, 성도는 하나님의 하인으로 주인의 권세가 없다. 하인인 내가 주인인 양 그를 비판하면 안 된다. 그가 세워지는 것은 전적으로 주님의 주권이고 그 권능도 주님께 있다. 셋째, 성도는 주님 거다. 본분은 살아도 주를 위하고 죽어도 주를 위해야 한다. 넷째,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형제를 비판하고 업신여긴 그 사실을 자백해야 한다.
오늘 본문에서는 음식을 먹는 것과 같은 비본질적인 것을 비판함으로 본질적인 것, 구원에서 떨어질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그런즉 다른 사람에 대해 심판하지 맙시다. 우리가 더욱 힘쓸 것은 형제의 길에 그를 넘어지게 하는 것이나 장애물을 놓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일입니다. 그런즉 심판대 앞에 서서 직고하실 것인즉 너희 할 일은 구원에서 멀어지게 하는 비판과 같은 장애물로 형제를 천국으로 가는 길 중간에 넘어지게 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 내가 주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 확신하기로는 그 자체로 부정한 음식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음식이 부정하다고 믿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그 음식이 부정한 것입니다. 음식물을 포함하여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으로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모든 것이 거룩하여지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믿음을 따라 하지 않은 것은 다 죄이기에 어떤 음식이 부정하다고 믿는 그 사람은 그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죄를 범하지 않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음식 문제로 여러분의 형제가 상처를 받았다면 여러분은 사랑으로 행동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대신해서 죽으신 그 형제를 음식 문제로 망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이 옳다고 생각해서 하는 것이 오히려 비난의 대상이 되지 않게 하십시오. 바울은 음식 문제로 서로 비판할 때에 형제를 실족시킬 수 있음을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주 안에서 형제된 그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죄값을 치러주셨는데 비판으로 그 형제를 상처받게 해서 구원의 복음에서 멀어지게 해서 영이 사망하여 지옥에 떨어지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이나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통치하기 위해 친히 택하시고 불러 세우신 백성, 하나님께서 통치의 능력을 발휘하시는 모든 영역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에 먹고 마시는 일과 같이 일상적인 것이 아니라 보다 근원적인 것, 의와 평강과 기쁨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의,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평강, 하나님과 이웃과 평화로운 관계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기쁨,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에 넘치는 인간관계가 있느냐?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이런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화평함을 이루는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씁시다. 바울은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기쁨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길임을 말하며 결론적으로 성도 모두는 화평을 이루는 것과 서로 덕을 세울 것을 권면합니다. 덕을 세운다는 것을 직역하면 집을 세우는 일이므로 교회의 덕을 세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성도들은 화목하게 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화평을 이루고 서로 잘 연결된 교회가 되어 덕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라고 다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다양한 사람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성도가 되어 서로 형제가 된 우리들은 각자 믿음 안에서 확정한 일에 대하여 다르다고 하여 비판하지 말고 주님께서 받으신 귀한 성도임을 기억하고 서로 화목하고 사랑으로 하나됨을 이루어야 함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성도들과 더불어 추구해야 할 것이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기쁨임을 마음에 새깁니다. 하나님과는 친밀하게 올바른 관계를 맺고 성도들과 화목하며 교제하는 가운데 기쁨을 누리는 저와 우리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을 사는 지혜. 주님, 바울이 그토록 비판하지 말라고 강조한 이유가 아직 믿음이 연약한 형제를 구원에서 떨어지게 해서 망하게 하기 때문임을 알게 됩니다. 주님, 그동안 나의 생각으로 믿음의 형제자매를 마음으로 비판한 것 있습니까? 회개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인내하시며 사랑과 위로를 베푸셨던 것처럼 닮아가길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은 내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비판의식을 끊어내는 날입니다. 그가 보배롭고 존귀한 성도임을 기억하고 그 의식을 축복으로 받고 그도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자매로 화평과 기쁨을 누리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오늘은 나와 가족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주님, 저와 가족을 불쌍히 여기사 굳건한 믿음 주시고 죄를 물리치고 믿음의 경주를 온전하게 하도록 도와주시길. 가족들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옵시고 또 가족들이 서로서로 자신과 같이 사랑하며 하나 되어 하나님이 꿈꾸셨던 가정을 이루길. 그래서 이 땅에서 천국의 모형으로서의 가정이 되고 그 구성원이 되길 기도하면 좋을 듯합니다. 감사합니다.